어플 스마트 위택스를 깔아주시고 클릭해주세요. 자, 자동차세 연납 신청 안내가 떴죠. 기간은 일월 십육일부터 이월 일일까지입니다. 상단 오른쪽에 세 줄 표시되어 있는 걸 클릭하면 밑에 부가서비스에 자동차세 연납 신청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름이랑 주민번호가 자동으로 뜨고 주소도 자동으로 뜨고 번호도 그렇습니다. 그럼 밑에 관할자치에 해당하시는 거를 클릭해 주시고 저는 경기도 부천이기 때문에 그리고 차량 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량 정보 검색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저는 경차를 끌고 있기 때문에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원래는 오만 천구백사십 원인데 십 퍼센트 감면이 되었죠. 만약에 일월 달에 못해서 놓치시는 분들은 삼월 달에 하게 되면 아마 칠 퍼센트 정도 경감세액이 될 거예요. 어차피 낼 거 일 년에 두 번씩 나눠서 내지 않고 일월 달에 한 번에 내면은 조금 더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천칠백 원만 받았지만 뭐 삼십오만 원 넘게 뭐 몇십만 원 이제 내게 되면은 삼만 원, 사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인 거죠. 그러면 신청 눌러주시고 그럼 정상적으로 완료가 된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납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회원 납부, 제 계좌로 납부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 전체 동의 눌러주시고 확인. 그러면 이제 계좌이체 할지 신용카드 할지 간편결제 할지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결제를 하면 됩니다.